점입가경이라는 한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경치를 구경해 갈수록 장관이 나온다는 의미인데요. 어떤 일을 하고 있을 때 갈수록 재미가 있어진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긍정으로 쓰일 때야 좋은 이야기가 되지만 이 사자성어가 부정으로 사용되는 상황이 생긴다면 이 사자성어만큼 피하고 싶은 상황은 없습니다. 오늘 시편 육십구 편 일 절에서 십팔 절을 읽어가면서 여러분은 어떠셨어요? 하나의 상황이 주어지는 것도 결코 작은 상황이 아닙니다. 일 절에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더라고 시인은 노래하는데요. 그런데 그런 부정적인 상황이 곧내 시인으로 하여금 설 곳이 없도록 만들어 버립니다. 설 곳이 없는 시인은 어떻게 될까요? 곧 수렁에 빠집니다. 그곳으로 끝나지 않고 깊은 물으로 들어가고 깊은 물에 빠진 시인은 큰 물이 감싸 버립니다. 영혼까지 물이 들어오고 수렁에 빠지고 그것도 모자라 깊은 물이 자신을 감싸는 그런 상황에서 시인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하나님을 애타게 찾으며 부르짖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인하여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봐서 자신의 눈이 쇠하게 됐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사자성어처럼 점입가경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얼마나 목 놓아 부르짖었을까요? 자신을 도와줄 이를 향해 얼마나 애타게 찾아 불렀을까요? 그래서 부르짖음으로 인하여 피곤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목이 마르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애타게 찾았기에 자신의 눈이 쇠하여졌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상황인데요. 만약입니다. 절대 이런 상황이 우리의 삶에 찾아와서는 안 되겠지만 말씀을 이해하기, 이해하기 위해 우리가 이 상황을 한번 가정해 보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이 시인의 상황에 있다면 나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아니, 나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만히 있으면 죽게 되고 부르, 부지런히 찾아 부르지만 아무런 응답도 도움도, 도움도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자연으로부터 받게 되는 그런 위협과 어려움이었다라면 사 절부터는 사람들로부터의 어려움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자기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을 시작해서 시인과 점점 가까운 사람으로 이렇게 확대되고 그것이 더욱더 넓은 어, 관계로 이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심지어 형제와 부모의 자녀들로부터도 시인은 낯선 사람이 되어집니다.
먼저 시인을 까닭없이 미워하는 자가 자신의 머리털보다 많게 되었다라고 하고요. 부당하게 자신과 원수가 되어 자신을 끊어내려는 자가 자신보다 더 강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자신보다 힘센 사람 앞에서 시인은 감수할, 희생을 감수하게 되는데요. 자신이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원수가 급격히 늘어난 것도 감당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자신을 끌어내려는 사람이 강해지고요. 그 강자로 인해서 희생이 요구됩니다. 정말이지 한 사람에게 어떻게 이러한 고난이, 고통이 찾아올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인은 자신에게 한번 시선을 돌려봅니다. 혹여나 하나님을 향한 범죄함이 있어서 자신이 이렇게 큰 어려움을 겪는 것은 아닌지 자신을 돌아보는데요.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며 자신의 죄악이 숨겨지지 않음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다시 한번 자비를 구합니다. 혹여나 자신의 죄악 때문으로 인해 주어지는 어려움이라면 죄의 용서함을 통해 자신에게 찾아온 이 모든 어려움들이 해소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청합니다. 그러하기에, 그러하기에 시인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끈을 놓지 않는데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애타게 찾아 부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이 감당할 수 없는 극도의 상황이지만 시인은 하나님 찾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아멘. 시인은 자신에게 찾아온 문제를 절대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해결하려고 하는데요. 통곡하며 금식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보인 이 종교 제의가 칭찬이 아닌 욕이 되어 돌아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시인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인은 지금까지 자기가 고수했던 방법을 다 내려버리, 내버리고 다른 방법을 찾아야만 했을까요? 하지만 시인은 굳건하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방법대로 자신의 어려움을 이겨내려고 합니다. 굵은 베로 자신의 옷을 삼, 삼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굵은 베로 옷을 만들어 입는 것은 아주 특별한 때에만 그러했습니다. 주로 누군가의 죽음에 대한 애도를 표할 때 굵은 베로 옷을 지어 입었습니다. 큰 재앙을 만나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자비를 구할 때 굵은 베로 옷을 지어 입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죄에 대한 고백과 애통함을 하나님 앞에 간절히 드릴 때 굵은 베로 옷을 만들어 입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시인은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해석하며 다시금 자기의 죄악됨을 살피며 금식을 통해 굵은 베 옷을 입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회개하고 있는 것을 오늘 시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시인의 이 모습에 하나님께서 반응해서 그때 하나님의 용서와 함께 모든 어려움이 거짓말같이 사라지면 좋겠지만 십이 절 말씀입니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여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시인에게 찾아온 것은 하나님의 자비가 아니었습니다. 간절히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시인에게 찾아온 것은 그 당시 사회적으로 가장 소외 계층이었던 성문에 앉은 자의 비난이었습니다. 독주에 취해 비틀거리는 주정뱅이들의 노래 가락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시편 육십구 편에 나오는 시인의 상황이 나의 상황이 된다면 과연 여러분은 몇 절까지 하나님을 향해 노래할 수 있을까요? 시편을 기록할 수 있겠습니까? 다 한, 단 한 절로 끝난다 할지라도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해 도움을 구하는 간청의 기도를 드립니다. 십삼 절에서 시작되는 요청은 우리의 눈시울을 적시는데요. 시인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절박하게 하나님께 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시인의 상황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함께하지 않습니다. 어려움만이 계속적으로 시인과 함께합니다. 그럼에도 시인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가장 원초적인 언약 관계를 상기시키는 단어들, 인자, 진리, 그리고 구원이라는 말을 통해서 기도하는데요. 다름 아닌 하나님의 헤세드, 어, 변함없는 사랑, 한결같은 그 사랑, 자비를 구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나온 상황들을 다시 한번 언급하며 하나님께 도움의 기도를 드리는데요. 먼저 수렁에 건져달라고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어, 이 부분을 시작해서 시인은 하나님을 향해서 명령문으로 기도하고 있는데요. 수렁에서 건져주십시오. 빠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그리고 깊은 물에서 구원해 주십시오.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해달라고 연속적으로 강한 명령문을 사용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인의 상황이 얼마나 절박했으며 그러한 어려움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원했으면 하나님을 향해 도움을 명령하고 있을까요?
십육 절을 시작으로 시인의 절박함은 절정에 이르는데요. 한글 성경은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오니로 시작되지만 히브리어 성경은 내게 응답하십시오 하나님이라고 시작됩니다. 시인의 절박한 심정을 담아서 시인은 기도하는데요. 시인은 하나님의 응답을 위해 자신이 무엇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지를 잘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그는 그 하나님의 헤세드가 선하시다고 노래합니다. 그 선하심의 근거에서 한 가지를 더 요청하는데요. 긍휼이 아닙니다. 많은 긍휼에 따라 자신을 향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시인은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노래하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오지 않는 것을 하나님이 자신을 외면하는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자신을 외면한 것처럼 느껴지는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호소합니다. 당신의 얼굴을 나에게 돌이켜 달라라고, 자신으로부터 숨기지 말아 달라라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아멘. 자신을 둘러싼 원수들로부터 주어지는 비난 그리고 모욕들을 더 이상 견딜 수 없으니 속량입니다. 값을 지불해서라도 자신의 삶을 회복시켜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을 통해 우리에게 한 가지 태도가 있었으면 하는데요. 바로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의지하는 태도입니다. 내일 계속적으로 시편 육십구 편을 살펴보겠지만 시인에게 찾아온 어려움은 결코 쉬운 어려움이 아니었습니다. 하나하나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큰 어려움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자신의 죄악됨이 있는지를 살핍니다. 그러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자비를 구합니다. 부르짖습니다. 여전히 변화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하나님께 응답을, 도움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를 붙잡고 많은 긍휼로 자신을 바라봐 줄 것을, 자신의 삶에 찾아온 어려움 가운데서 자신을 구원해 줄 것을 기도하며 노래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으시는 삶은 바로 이러한 신실함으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신실함으로 찾고 의지하는 삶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아니, 우리의 모습으로 볼 때 이거는 불가능해 보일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지녀야 할 삶이 바로 이 신실함을 갖추는 삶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간들, 상황들 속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우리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려움이 찾아오면 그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합시다. 좋은 일이 있다면 그 좋은 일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요. 무의식 속으로 흘러가는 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기를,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